오늘 영상은 회원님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벽에 붙이는 거, 바닥에 붙이는 거, 이거 총편을 내드릴게요. 왜냐하면 저희가 있는 자재를 하나하나씩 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고 자꾸 다 설명을 한번 해달라고 해서 오늘은 이 영상이 총편으로 들어갑니다. 저희 붙이는 자재에 대해서. 그리고 이거밖에 없어요. 저희 회사는, 저희 회사는 회원님들이 아시다시피 좀 독특하잖아요. 그냥 집중적으로 타일이다 그럼 비앙코 타일 이런 식으로 뭔가 한 가지를 집중해서 그것만 좀 저렴하게 드리고 그것만 준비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붙이는 이야기를 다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광고는 아니지만 올해 이십사 년도 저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 무료 드린 품목은 요거 해태상인데, 요게 우리나라 중앙청인가 이런 식으로 해태는 어, 재앙을 막아준다고 되게 많이 쓰이는 전설의 어떤 동물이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하냐면 매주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 라이브 때 제가 추첨으로 해드려요. 기계를 돌려서. 그런데 올해는 뭐 동시 접속이 많지 않아서 한 사람이 하나씩 거의 받아갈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무료 드림은, 이 이십사 년 무료 드림은 이 해태로 하고 있고요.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 저희 라이브에 오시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추첨하는 방식 같은 거를. 그러시면 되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벽에 붙이는 자재 중에 벽에 붙이는 자재 중에 저희가 많이 없는데 세 가지로 먼저 압축을 하면, 첫 번째는 회원님 이게 어 저희 에스피씨라는 돌마루 계열이에요. 저희는 뉴타일이라고 불러요. 타일 같아서 뉴타일이라고 하고요. 얘는 화재에 굉장히 강해요. 돌과 피씨랑 붙여서 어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에스피씨라고 하거든요. 요건 에스피씨고 이지월이라고 지금까지 회원님이 가셨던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이쪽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색깔이 이렇게. 근데 저희가 비앙코가 사실 전문이잖아요. 이 비앙코 모양은 저희가 다 하니까 벽에 붙이는 자재예요. 지금 설명드리는 거. 벽에 붙이는 거는 요게 뉴타일, 지금 저희가 시작해서 어 이번 주에 너무 인기가 많습니다. 이거는 어 뭐 화장실에 해도 되고 벽에 해도 되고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약간 빈티지한 이쁘죠, 얘기를 하면. 그리고 가격은 이 점 칠의 배에 여기 사만 구천 원 한시 가격에 조만간에 올라요. 요 재고분에 한해서만 조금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 이거는 벽에 붙이는 거고, 시공하는 방법은 꼭 뭔가 한 가지가 틀린 게 있어요. 어떤 길을 날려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전 영상에 있으니까 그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장, 요 사이즈가 조금은 작아요. 이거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데 시공하기가 너무 편해요. 얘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가벼워요. 그리고 얘는 자르기도 좋아요. 이렇게 자르기도 좋아요.
그냥, 어, 자르는 게 너무 용이합니다. 몇 편해요. 그래서 완전히 셀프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지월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얘는 약간 인조 느낌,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공 느낌, 기계 느낌이 나죠. 얘 세 가지 마찬가지입니다. 베이지, 그레이, 베이지, 이지, 어, 비앙코, 요 세 가지 색이 있는데 이거는 시공하기가 너무 편해요. 그래서 조금 나는 시공이 버겁지 않게 할 거야 하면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시공이 조금은 고난도예요. 고난도인데 뒤쪽으로 물이 안 들어가고 클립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으로 물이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들어가요. 저는 이걸 추천하지요. 시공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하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대리석이랑 똑같거든요. 생김새도 그렇고 이 생김새가. 자, 이거는 피씨 계열, 약간 뭐죠? 그 플라스틱 일부분 가미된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바닥에 까는 돌마루인데 그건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게요. 이 벽에 붙이는 거, 그러니까 플라스틱 일부 부분 가미되는 제품은 요 두 가지가 있고, 자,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이제 벽에 붙이는 게 저희가 있는 게 타일이에요. 타일. 타일인데, 와, 이거 회원님 정말 싼 거예요. 한 박스에 하나, 둘, 셋, 네 개, 한 박스에 만 구천팔백 원 부가세 포함 가격이거든요. 한 박스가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벽에 붙이는 거, 얘는 이제 천연 타일이에요. 대리석은 주문 발주하는데 저희가 안 하고, 얘는 순수 이제 오리지널 타일이에요. 그리고, 어, 폴리싱 타일이라서 흡수율이 굉장히 낮은 겁니다. 얘는 저희가 특수 주문을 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타일 다른 거 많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타일을 여러 가지 하면 또 싸지도 못해요. 그래서 저희는 only 이 비앙코 요 모양만 싸게 만들어 옵니다. 굉장히 힘들게 저렴하게 만들어 오니까 회원님들한테도 그 혜택을 주는. 옛날에 이런 게 한 박스당 보통 뭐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다 넘어갔죠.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 우리는 그냥 저희가 갖고 와서 적정한 마진을 보고 팔기 때문에 더 싼 데 있을 수도 있고 이건 잘 모르겠는데, 한 박스에 네 개요. 네 장. 하나, 둘, 셋, 넷. 일 점 사사 회배라고 합니다. 일 미터에서 일 점 사사 미터 까는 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한 박스가 만 구천팔백 원. 요거는 벽에 붙이는 오리지널 타일이에요. 타일. 자, 접수됐죠? 그 다음에 가장 싼 거, 요건 얘기 잘 안 하려고 했는데 가장 싼 거는 요 데코 타일이에요. 이거는 가격을 따라갈 자재가 없습니다. 바닥 자재에 대해서는. 근데 얘는 벽에 붙이기에는 좀 버거워요. 그 원래 제가 요걸 벽에 붙이려고 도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벽에 붙여도 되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 스톤 계열의 돌을 좀 갖고 왔던, 만들었던 거거든요. 이 이미지도 그렇게 했던 건데 벽에 좀 붙여도 되긴 하는데 날씨 때문에 좀 늘어나고 빌어들면서 시공을 막 오랫동안 해놓고 나면 약간 변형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 데코 타일은 바닥에 까는 거예요. 얘는 뭐 얘기 안 해도 싸요. 그냥 무조건 싼 거 주세요 하면 데코 타일입니다. 근데 벽에 붙이는 게 아니고 바닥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고, 대신에 요 색을 벽에도 붙이고 싶어 나는 그러면 와서 보시고 어, 벽에 붙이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하여튼 조금 떨어지고 벽에 붙인다는 자재들은 조금 고급진 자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데코타일을 벽에 붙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시공할 때 어떤 가성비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자, 정리됐죠? 쭉 정리됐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남는 게 뭐냐면, 이제 저희가 있는 자재 중에 이거는 벽에 하는 건 아니에요. 벽에 하는 거는 아닌데 요 에스피씨 아까 돌마루 얘기했잖아요. 제가 돌마루를 얘기했는데 그 똑같은 재질로 만드는 건데 얘는 온돌용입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에 특허나 있는 회사 거랑 저희가 콜라보를 해요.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뭐 잘못되면 그 회사에서 보증도 서주는 거고, 이거는 마루가 아니에요. 어떤 분이 제가 영상 올리니까 아 그거 강화마루 같다 그런다고 하는데, 강화마루는 나무 계열이고 나무 계열은 오래되면 밑에가 부풀어 오르고 썩어요. 그래서 이 그 후에 이제 요즘 나와서 하는 것들이 이 에스피씨 돌마루라는 겁니다. 이게 저희는 그냥 토목마루라고 불러요. 왜 그러냐면 특수하게 만들어 오기 때문에 토목마루라고 부르고, 얘는 이렇게 끼면 밑으로 물이 안 들어가요. 여기다 물을 막 흥건히 놔도 물이 밑에 물이 안 들어갑니다. 클립이 사십오 도 이렇게 올라가면 탁 내려놓게 클립으로 딱 다 제작이 되게 돼 있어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클립으로 클립으로 제작이 딱 되게 돼 있어서 이 밑으로 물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갑니다. 그거는 바닥마루인데, 이거는 저희가 한국의 요 디자인, 요 특허, 콤 특허 나 있는 회사랑 바닥을 하기 때문에 이건 저희가 수입을 안 해요. 그렇게 해서 요 바닥 자재, 얘는 바닥에만 깔지 벽에는 이건 안 하거든요. 우리나라는 벽에다가는 나무톤의 어떤 자재들을 사용을 안 합니다. 오리지널 나무를 쓰기는 하는데 벽에 이런 걸로 쓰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바닥, 바닥에 쓰이는 건데 아까 얘기한, 어, 저희가 돌마루라는 계열의 어떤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게 이거고요. 다시 이제 접촉이 됐죠. 붙이는 거. 얘는 가끔 오셔서 이놈은 이거 밖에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회원님들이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가 생겨요.
나는 밖에다가 붙이고 싶어. 그런 때는 지금까지 소개해 준 건 밖에 붙이는 자재가 아니에요. 밖에 붙이는 자재는 필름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들-, 고급이 들어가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밖에 붙이는 건 태양빛이 어마하거든요. 그래서 밖에 붙인다고 그러면 요 놈밖에 없어요. 요 놈. 그리고 저희가 인도에서 오고 있는 것도 설명을 잠깐 이렇게, 요 놈이 밖에 뭐 어떤, 어, 컨테이너에다 붙인다든지 샌드위치 판넬에 붙인다든지 할 때 쓰는 게 이거고, 이거를 가끔 지붕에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붕에 하면 이거 안에 천장 위에 있잖아요. 워낙 가벼워서 얘도, 얘도 무진 가볍습니다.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위에다가 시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밖에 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차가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품질이 살짝 안에 인테리어 하기에는 좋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밖에 하는 거고, 지금 저희가 추천하는 거는 요 뉴타일이라는 거, 요거요. 요거 정말, 어, 무게도 제법 있습니다. 셀프로 조금만 하시면 셀프로 가능해요. 어지간히 조금만 하면. 타일이 여기 있었는데 저쪽에 가서 내가 했구나. <laughs> 타일하고 라스트로 하나, 이건 아직은 안 나오고 지금 발주 들어가서 오고 있는 건데, 그게 뭐냐면은 여기 붙이는 거예요. 요 얇게. 이거는 샌드위치 판넬이나 이런 데다가 보시면 본드로 해서 붙이는 거예요. 이건 외장자재예요. 내장자재 써도 되는데 외장자재로 개발을 하고 있는 건데, 그레이톤하고 화이트톤하고 샌드 베일, 이 베이, 어, 요 sandstone 계열, 이거는 밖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밖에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곳에서. 요거는 영상으로 제가 한 번 더 크게 다뤄드릴 거예요. 지금은 이것까지 다루면 영상이 너무 많아집니다. 자, 이제 회원님들 오늘 영상으로 이해가 가셨어야 되는데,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이게 다예요. 그리고 벽에 이거 말고 벽에 붙이는 거는 저희는 없어요. 타일도 비앙코 위주로만 하지 다른 거 주세요 그러면 없어요. 그냥 저희 회사는 원래 제가지요. 제가 개발하면서 이쁜 것만 전문으로 전문으로 해서 가격도 최대한 떨어뜨려서 어떤 아이템을 개발해 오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자꾸 회원님들이 붙이는 게 막 헷갈리시다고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렸고, 아마 조금 더 긴 시간 동안 정리해야 될 것도 같아요. 순간 이렇게 얘기하면. 그 다음에 참고로 가격은 제가 말로 오픈을 안 합니다. 어느 영상이든지. 왜냐하면 제가 가격을 얘기하면 영상 보는 시점이랑 또 해가 지나서 가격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밑에 전화번호가 다 있고 있으니까 문자 하셔도 바로 답을 해주고요. 직원들이 다 상주하면서 답을 해주니까 어, 궁금하신 거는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벽 위주로 영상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 라이브 재밌습니다. 라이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